안녕, 안녕하세요. 자, 신기한 실험실에 오신 여러분, 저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.
나는 사업 말아먹을 우역.
<laughs> 안녕. 나는 효경이라고 해.
일단 앞에 콜라랑 이 연필이 보이는 걸 봐서는 약간 콜라로, 연필로.
연필 따기.
아, 그런 거야?
아, 모르죠.
어, 연필로 인해서 뭔가 콜라로, 콜라가 무슨 반응을 일으키는 실험 같은데 한번 어떤 실험인지 저희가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, 오늘. 그리고 말씀드리면 어, 일단은 제 우비를 누가 훔쳐가서 예, 어쩔 수 없이 저도 비닐로 이렇게 몸에 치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, 한번 오늘의 실험 어떤 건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잘리지만 않으니까 잘 봐야 돼.
와우. 오우, 씨. 오, 이거를, 아, 이거 있길 잘했네. <laughs> 있길 잘했네.
오, 오, 이거예요, 이거예요.
어, 이거, 이거를, 이걸로 돌리는 겁니까? 여기 부분으로 아니면 여기에요?
아니면 이걸 깎아야 되나요?
아니요, 그대로 하시면 돼요.
아, 그대로.
그 지우개 부분 말고.
이거 실험이 될까 안 될까부터 저희가 토론을 한번 해보죠. 될 것 같아요?
전 될 것 같아요.
왜 될 것 같아요?
뭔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냥 캔도 이렇게 그 누, 이게 그냥 이렇게 돌리는 거 아닐 거 아니에요?
예, 예, 예.
이렇게 해서 안 물려?
그러니까 이, 이거를 약간 이거를 꾹 눌러서 돌리면 될 것 같다. 저도 사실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래도 여기 또 된다는 의견이 나왔으니까 저는 안 된다에 한 표 갈게요.
네. 그럼 안 되시면은 이 콜라 원샷?
예. 콜라 오케이, 원샷 때리고 트름 참기.
오케이.
트름 참기 일 분.
콜? 콜?
오케이. 자, 가, 갈게요.
시.
어우, 씨, 무서워. 일단 먼저 해보세요. 어, 왜 저한테 대고 하세요? 저쪽 가서 하세요.
<laughs>
아유.
시작.
자, 해볼게요. 자, 갑니다. 어우, 어우. 아, 나. 왜 안 돼? 왜 안 되는 거야?
아니, 잠시만요. 얘를 이렇게 하고.
응. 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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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다.
다시 시작.
어, 저기, 보여. 오, 이거 신기하네. 왜 안 되는 거야? 나도 해보고 싶어. 돌리고, 돌리고. 왜 나 안 되냐? 진짜로? <laughs> 왜 저는 안 되는 거죠?
빨리 하세요.
어, 왜 저는 안 되는 거죠? 어!
자, 이제 원샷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제일, 아, 이거 하면 내가 여기 원샷.
일단 트름 참기 갈게요.
아니, 아니, 뭐 하신 거예요?
아, 저요?
<laughs>
여러분, 진짜 얼마나 세게 돌렸으면은 제가 숯을 만들었어요, 지금.
잠시만요. 일 분을 재야 돼요. 시리야.
오케이, 내가 만약에 이거 실패하면 여러분들한테 베스킨 라빈스.
공약. 자, 드시어 주세요. 원샷. 아! 일 분.
<laughs> 아, 네? 소리 뭐예요? <laughs> 말은 안 해주시는 건가요? <laughs>
말이요? 지금 제 횡격막과 싸움을 하고 있어요.
횡격막은 딸꾹질이에요. <laughs>
어, 잠깐만. 어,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?
얹히셨어요?
어쨌든 여러분, 배스킨라빈스는 없던 걸로.
아, 네. <laughs>
그러니까 이거 왜 되는지 좀 이유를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원리.
그거는 저기 그 편집으로 알려드릴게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마지막 인사.
어쨌든 오늘의 실험 결과 성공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
내 실험은 성공!
자, 박수. 혹시
이유는 아마 여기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. 이 원리에 대해서는. 그쵸?
저희도 모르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시키는,
<laughs> 네. 네, 이러한 이유 때문에 된다고 합니다.
시키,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. 어쨌든 오늘 여러분, 오늘의 실험실, 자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
안녕!